여러분, 만약 태양이 우주에서 24시간 내내 우리 도시에 전력을 공급한다면 어떨까요? 중국이 정말 세상에 없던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바로 지구 상공 36,000km의 태양광 발전소를 건설하는 거죠. 이 프로젝트는 규모 면에서 샨사댐을 우주로 옮기는 것과 맞먹는데요. 매년 지구에서 채굴되는 모든 석유와 같은 양의 에너지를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첨단 태양 전지판을 사용해서 이 우주 발전소는 햇빛을 모아 괴너지 전파를 통해 지구로 무선으로 에너지를 전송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중국은 달 탐사에도 사용될 예정인 거대한 장정 9호 재사용 로켓을 발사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특히 무선 에너지 전송을 대규모로 확장하는 기술적인 어려움은 엄청납니다. 하지만 만약 성공한다면 재생에너지와 우주 탐사에 대한 우리의 접근 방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을 겁니다. 중국이 이 야심찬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지 앞으로의 소식을 기대해 주세요.